조용한 아침입니다. 네, 여기 보이는 곳은 마운틴 콘도 A동, 그 다음에 저기 또 지붕이 나와 있는 곳이 B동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정면에 보이는 곳이 C동, 그 다음에 여기가 D동, 그 다음에 E동, 이렇게 다섯 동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제 마운틴 콘도 구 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A, B, C, D, E까지. 네, 이렇게. 그리고 마운틴 콘도는 보시다시피 왼쪽 커다란 스키하우스와 바로 연결이 이런 식으로 가깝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스키하우스 저 뒤편으로는 슬로프가 바로 있고요. 여기가 마운틴 콘도 구 동의 위치라 하고, 위치, 예, 예, 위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네, 추워서 네, 입이 아직 안 풀렸습니다. 네, 다음은 마운틴 콘도 신축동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